嘘だろ。さあ鹿の子さん、ご挨拶して。
ナツ、鹿の子のこです。のこたんと呼んでね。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프링 시카노코 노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시카노코는 사슴아이 어슬렁어슬렁 호시탐탐의 주인공이에요. 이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는 개그 애니메이션인데요. 정말 병맛 같은 개그랑 오프닝 덕분에 화제가 정말 많이 되기도 했던 작품인데요. 저도 정말 재밌게 본 작품이라 이렇게 스케일 피규어까지 구매를 하게 됐네요. 시카노코 피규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긴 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금까지 나온 시카노코 피규어 중에서 최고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피규어예요. 바니걸 전문 제조사 프링에서 만든 제품인 만큼 퀄리티는 확실히 보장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실물이 어떻게 나왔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심플하네요. 시카노코의 본체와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스도 스케일 피규어 치고 굉장히 심플하네요. 검은색에 살짝 투명감이 있는 재질인데요. 특별한 문양이나 뭐 디자인은 전혀 없어요. 이 프링 시카노코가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 치고 조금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요. 아마 이런 베이스에서 좀 제작비를 세이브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그래도 이 고정핀을 철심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준 점은 마음에 드네요. 프링 시카노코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오프닝에서 나온 시카노코의 댄스를 그대로 재현한 피규어예요. 정말 많이 화제가 됐던 장면인 만큼 소장 가치가 있는 피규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육분의 일 스케일로 나온 피규어예요. 제가 칠분의 일 스케일을 많이 모으다 보니까 너무 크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근데 실물을 보니까 막 그렇게 크게 부담스러운 사이즈는 아닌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머리 끝까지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칠분의 일 스케일 보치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미소녀 피규어들이 대부분 칠분의 일 스케일이라서 이번 프링 시카노코의 구매를 굉장히 망설였었는데요. 이렇게 칠분의 일 스케일 옆에 있으니까 확실히 엄청 크게 느껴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카노코 피규어는 같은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들과 함께 전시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헤드의 싱크로율은 정말 흠잡을 곳 없이 훌륭하네요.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귀여운 시카노코의 얼굴을 완벽하게 재현해줬어요. 저는 시카노코의 얼굴에서 특히 입모양이 귀엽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특유의 입모양도 살짝 깊이감을 살려서 정말 귀엽게 잘 표현해줬네요. 미소녀 피규어 제조사들이 이런 눈데칼도 예쁘게 진짜 잘 만들더라고요. 이번 시카노코도 애니메이션의 그림체를 잘 살려서 이렇게 눈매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동공의 모양이라던가 색깔까지 정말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머리 쪽으로 향하고 있는 이 손 모양에도 시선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 손 모양은 사슴의 뿔을 상징하는 손 모양이에요. 이런 손 모양이 피규어에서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모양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사람 손을 축소한 것처럼 정말 실감나게 조형을 잘해줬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손톱에도 광택까지 넣어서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해줬네요. 손목 아래로 보이는 소매의 줄무늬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을 들어 올려서 생긴 이런 의상의 주름도 실제 천재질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잘 조형해줬네요. 시카노코가 여잔데 왜 뿔이 달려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실제 뿔이 아니라 막 뗐다 붙였다 또 가능해요. 그냥 장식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카노코의 헤어스타일은 갈색 단발이에요. 음영을 자연스럽게 넣어준 덕분에 애니메이션의 색감과 정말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스케일 피규어인 만큼 이런 머리카락의 끝처리가 굉장히 가늘고 섬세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서 보면은 머리가 층져 있는 듯한 이런 느낌도 굉장히 풍성하게 조형을 잘해줬어요. 시카노코의 교복은 세일러복 스타일이에요. 이런 카라 쪽에 라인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카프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음영과 주름 조형으로 자연스러운 천재질을 표현해줬네요. 뒤에서 보면 이 목에 두르고 있는 천이 살짝 휘날리고 있어요. 지금 시카노코가 춤을 추고 있는 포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휘날리는 조형이 더 자연스럽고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네요. 팔을 들고 있는 포즈이기 때문에 교복 상의가 살짝 들려 있는데요.
들려있는 교복 안쪽으로 이렇게 복부라던가 등까지 표현해준 부분은 굉장히 꼼꼼하게 느껴지네요. 하의는 네이비색 치마를 입고 있어요. 교복 치마답게 이런 반듯한 주름 조형을 감상할 수 있고요. 상의와 마찬가지로 살짝 휘날리고 있는 조형이에요. 이런 작은 디테일 덕분에 정적인 포즈지만 춤을 추고 있다 라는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피부톤도 실제 사람 피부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잘 잡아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무릎이라던가 무릎 뒤의 윤곽도 정말 섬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어요. 양말도 시카노코가 원작에서 신었던 디자인을 충실하게 잘 재현해줬어요. 신발은 로퍼 스타일의 구두를 신고 있는데요. 무광 마감을 선택해준 덕분에 가죽의 질감이 잘 느껴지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프링 시카노코를 살펴봤습니다. 프링에서 만든 피규어를 처음 구매해보는 거라 퀄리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었는데요. 이런 높은 기대를 충분히 만족시켜주는 피규어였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특히 헤드가 만족스러웠어요. 애니메이션의 그림체를 잘 녹여낸 이목구비와 섬세한 머리카락 조형에서는 고퀄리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의상 중간중간 휘날리는 조형을 넣어준 덕분에 춤을 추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이번 시카노코 피규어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로 꼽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